경훈아, 왜 안 먹어? 빨리 먹어. 먹으라고.
이제 보니 제 앞에 놓인 밥에 숟가락이 푹 꽂혀 있는 거예요.
마치.
마치 제사상에 올라간 밥처럼 말이에요.
왜 안 먹어? 빨리 먹어. 먹으라고.
언니가 그 제사밥을 마구 퍼서 억지로 제 입에 밀어넣었어요.
경훈아, 왜 그래? 어? 왜 그래? 무슨 일이야? 왜?
꿈에 소원 언니가 나왔어.
저는 꿈 내용을 엄마에게 설명했어요. 그런데
어, 어떡하지? 어, 어, 어떡하지?
꼭 무슨 잘못이라도 한 사람처럼
엄마 왜 그래?
온몸을 벌벌 떠시는 거예요. 그리고는 이렇게 충격적인 말을 했어요. 사실 네가 소원이보다 먼저 귀신을 봤다.
어?
이건 또 뭐야?
와, 와, 반전이야.
저는 기억도 잘 나지 않는 어린 시절 엄마에게 이런 말을 했다고 해요. 엄마, 저기 구석에 웅크리고 있는 사람 누구야? 그 말을 듣는 순간 엄마는 무당이셨던 외할머니가 생각나서 가슴이 철렁했다고 합니다. 귀신 같은 거 평생 믿지 않았지만 자식 일이니까 그냥 무시할 수가 없었대요. 그래서 용하다는 저를 찾아 귀신 쫓는 부적을 받아왔고 더 이상 제가 이상한 걸 보지 않아서 안도하고 계셨는데
그게 누나한테 언니.
소원 언니가 귀신을 보기 시작했단 걸 알고 너무 놀라셨대요. 제가 가지고 있던 신기가 언니한테 옮겨간 게 아닐까 해서 말이죠. 그 말을 듣자 저도 언니가 꿈에서 한 행동을 이해할 수 있었어요. 죽은 언니가 저를 원망하고 있는 걸까요? 그런데요, 소원 언니가 세상을 떠난 지 사 년이나 된 지금 또다시 이상한 일이 일어나고 있습니다. 스물두 살 죽은 언니와 같은 나이가 되고부터 제 귓가에
아, 어, 소름 끼쳤어.
뭔가가 자꾸 들리기 시작해요.
혹시 언니가 거부했던 신기가 다시 저에게 돌아온 건 아닐까요?
아, 야, 이거 아직 진행형이라는 거죠? 아.
야, 근데 이게 저 사연 자체도 워낙 좀 무거운 사연인데 정영주 씨의 또 연기가 더해져가지고 아주, 아, 이건 좀 연기력이 떨어진 재성이, 재성이가 연기를 했었으면 어땠을까? <laughs>
너무 세서요?
어, 너무 세서.